응, 고딩이면 좀 글렀죠. 자, 본문 3 갔습니다. 아까 휴보 아까 8개 과제 앞에서 언급됐었고요. 사진도 있었고 사진 옆에다가 놓고 봐 그냥.
네.
자, 처음부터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휴보가 was better 더 나았대. 누구들보다?
다른 로봇들.
다른 로봇들보다. 여기도 괜찮죠. The other robot. 우리 other 조심해야 되는 게 the 붙냐 안 붙냐가 되게 큽니다. 정관사 the는 괜찮아? 한서야? 눈 너무 아프면 얘기해. 선생님들한테 물어볼게. 물어볼까? 너 원래? 잠시만.
안 돼, 안 돼, 진짜.
<laughs>
안 돼. 진짜 안 돼.
뭐가?
안 돼.
한 거 없어야지.
어?
아니, 한 거 없다고.
아니, 아니, 안 돼. 빠르게 포기해, 그냥.
난 성공했는데.
근데 레알이야?
이거 예방해.
아! 안 돼요!
어떻게 하는데?
그치?
어떻게 하는데?
근데
어쩌고. 근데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는데?
아, 조용히 조용히
예.
끝나고
새롬티가 줬어.
조용히.
고맙다고 말씀 좀 해주세요.
말해줘.
나갈 때. 감사하다고. 써! 올려.
해주세요.
나 이러면서 잘할 수 있을까?
바라본 게 맞네.
ABC 서클.
나 내 눈도 안 해봤는데.
야, 뭐해. 숫자가 뭐해, 이거.
어떡해? 알았어.
보기 좋네요, 쌤.
괜춘?
네.
그리고
어우, 너무 떨렸어. 끝난 거고. 자, the 언제 쓰냐?
아,
전체 수가 정해져 있을 때. 지금 우리 24팀인가 25팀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가 얘네들 나머지 싸그리 나머지들보다 더 잘한다. 더 있어야 돼, 더. 그리고 지금 얘 빼고선 다 복수지? S까지 붙어 있어야 돼. 얘를 어떤 식으로도 쓸 수 있냐면 the 그냥 others라고 써도 괜찮아. 나머지들보다. The others 써도 되고 the other 뒤에 그냥 복수명사로 이렇게 나눠서 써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근데 뭐는 안 돼? The other는 안 되지? 그럼 나머지 하나란 뜻이잖아. 그럼 여기 지금 경쟁 상대가 둘밖에 없단 소리야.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 자, 나머지 경쟁 로봇들보다 더 나았어. 수행하는 데 있어서 그 과제를. 자, 그것은요, 몰 수 있었습니다. 이거 뭐 대신에 나온 거야?
차량.
차, 차, 차. vehicle이 조금 고급 용어지. 차량, 탈 것. 이거를 드라이브를 잘 할 수 있었어. 빠르게, fast 여기서 부사로 쓴 겁니다.
Fast도 특징 있는 애라서 문법에서 형용사 부사 파트에서 배우는데요. Fast는 형용사 부사 형태가 똑같습니다. Fastly 있어, 없어? 어, 따로 없어. 어, 그거 비문이야. 없어요. 이거 한꺼번에 같이 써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동사 수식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부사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자, 일단 빠르게 차량을 운전할 수 있었고, 그리고 그것이 장애물과 마주쳤을 때, 맞닥뜨렸을 때, 그것은 회전시킬 수 있었대. 차량을 부드럽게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그것이 뭐겠어? 아까 맞닥뜨린 요거겠죠. 장애물. 그러니까 운전 겁나 잘하는 거지. 자, next. 다음. 이게 첫 번째 과제였고, 다음으로는 그것은요, get out of, 차에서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몇 분도 안 되게. 지금 4 minutes 앞에 less than 붙었으니까 4분보다 안 되게 나온 거야.
아, 4분.
뭐 3분 몇 초 이렇게 된 거겠지. 4분도 안 돼서 나올 수 있었고, 그리고 일단 차량을 밖에 나왔으면 일단 차량에서 나와서 get on 해서 소유격 knees 쓰는데 이건 무릎을 꿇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무릎을 꿇었대. 나오자마자 무릎을 꿇었어. 그리고 속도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에도 얘가 무릎 여기에도 바퀴가 있고 여기에도 바퀴가 있으니까 나와서 만약에 로봇이 걷는다 그러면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근데 이걸 꿇어버리면 그냥 슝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잖아. 그럼 다른 로봇보다 속도에서 좀 차이가 있겠지. 왜냐면 로봇이 이렇게 걸으려 그러면은 밸런스 맞춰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그 다음에 자, series of 또 나네. 일련의 8가지 과제가, 여기까지가 주어, 점점 더 어려워지면서, 여기까지가 부사절 문장 끝. 그럼 주어 동사 뒤에 또 있죠, 주절. 점점 더 점점 더 어려워지면서 휴보의 그 수행 능력도, 과제에 있어서의 수행 능력도 반영했습니다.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을. 그러니까 난이도가 똑같이 비례해서 올라갔다는 소리지. 비례도 동일. 과제도 어렵고 그걸 처리하는 휴보의 수행 능력도 똑같이 어려워지고. 자, 다섯 번째 과제에서요. 거기서 뭘 했냐면 전치사 플러스 관대가 붙어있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와야 됩니다.
자, 다섯 번째 과제에서 그 과제를 위해서는 그것이 사용을 해야만 했대. 드릴을 벽에 구멍을 뚫기 위해서. 자, 휴보는요, 그것의 첫 번째 시도는 실패를 했대요. 여기서 명사로 쓴 시도. 자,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하면요, it was difficult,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뭐 얘기할까?
1, 2, 3, 9.
오케이, 오, 거의 이제 로봇인데.
음.
잘했어. 의미상 주어. 자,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이거 숙어입니다. 이거 덩어리로 같이 써요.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어려워. 뭐가 어려워? 로봇이 들고 있는 건 어려워. 의미상의 주어. 즉 to부정사의 주어지. 이게 따로. 드릴을 적당한 지점에서 그리고 동시에 프레스 누르는 건 어려워. on 버튼과 off 버튼을. 인간이라서 이게 쉬운 거지. 드릴을 들고 적당한 위치에 선 다음에 이것까지 같이 눌러야 되잖아. 이렇게 하면서. 이게 어려운 거죠. 그 다음에 하지만 첫 번째에서는 실패를 했는데 두 번째죠, 지금. 두 번째 시도에서는 휴보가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그 과제를. 끝.
끝.
끝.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과제. 이거 몇 번째 과제야? 첫 번째 차 타기, 두 번째 차에서 내리기, 세 번째 문 열기, 네 번째가 밸브 찾고 닫기, 다섯 번째가 드릴 뚫기. 이거 다섯 번째지. 이거 너네 이거 외워야 돼. 팁이야. 이런 거 외워놓으면 문제 풀 때 바로바로 머리 돌아갑니다. 다섯 번째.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자, 과제인데요. 가장 오랜 시간을 걸리게 했던 과제는 반대. 휴보에게 있어서 가장 오랜 시간을 걸리게 했던 과제. 이거 문제 내용 일치로 시험 잘 나오겠지. 가장 오래 걸렸다고 하니까. 그거는 여섯 번째인데, 즉 뭐냐면 얘 뭐겠어? 이 쉼표는? 무슨 쉼표?
쉼표.
부사.
Fuck you. 무슨 쉼표?
부사.
동격.
동격. 오케이.
아.
품격.
뭔지 나오잖아. 플러그를 소켓에서 뽑고 다시 꽂는 것. 신 여섯 번째였습니다. 이거잖아. 뭐뭐인 것. 동명사입니다. 동격. 같은 애지 지금. 여섯 번째 과제랑 얘랑 같은 애죠.
여섯 번째가 소켓. 뽑고 그 다음에 넣고, 여기도 뽑았다가 그리고 put it back이잖아. 다시 꽂는 거야. into another. 또 다른 소켓 얘기하는 거겠지. 여기 another도 조심. 또 다른 뒤에 생략된 거 콘센트. 이건 딱 두 개 가지고 하는 거잖아. 뽑고 또 다른 거에다가 끼고. 자, 그것은 걸리게 했어. 인간은 10초도 안 되게 to perform 수행하는 데 있어서 그 과제를. 이것도 숙어지. 이거 맨날 나오지. 저번에도 했었죠. it, take, 사람, 시간, to부정사. 사람이 이거 하는데 이 정도 시간이 걸리다. 걸리게 했다. 인간이 이 정도 뭐 하는데 있어서. 즉 인간이 하면 10초 만에 콘센트 뽑고 다시 끼는 게 되는데 로봇은 얼마나 걸렸대?
13분 30.
오케이. 지금 사람 자리 대신에 휴고 나온 거 보이죠, 여기? 얘는 13분 걸렸어. 13분 30초 걸렸대. 이해됐죠? 뒤에 뭐 생략된 거야? 여기 to부정사 이거 생략된 거지. 어차피 똑같으니까 영어에서 반복적으로 안 쓴다 그랬잖아. 그죠? 그 과제를 수행하는데 이 정도 시간이 휴고에게 걸렸다. 자, 그 다음에 4 읽어.